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7장, 찬송가 257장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257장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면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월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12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12장 1절부터 마지막 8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위기 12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혈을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지니라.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안수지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자, 이 시간에 감사 헌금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손주 조한이 선물 감사드리고 오늘 100일 가정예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구영자 권사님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손주 주한이 먼저 선물로 주심을 감사드리며 오늘 100일 맞이하여서 가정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에 하나님께서 주한이의 모든 앞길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아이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함께 하시며 오늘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 레위기 12장 이 말씀은 여인이 출산하게 되었을 때 그때 필요한 규례 또 정결례식 이 내용들을 오늘 다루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그 8절까지인데요. 먼저 1절부터 5절까지 한 단락이고 그리고 6절부터 또 8절까지 두 번째 단락입니다. 먼저 1절부터 5절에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아들을 낳았을 때 7일 동안 여인은 부정해져요. 그리고 33일 동안의 정결의 기간을 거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33일 동안에는 성물도 못 만지고 성소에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부정한 기간이라는 거죠. 근데 딸을 낳으면은 꼭 두 배입니다. 14일 동안 부정하고 또 66일이 지나야 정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을 낳으면은 40일이죠. 그리고 딸을 낳으면 80일 동안 기간이 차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왜 남자아이는 아들은 40일인데 딸은 80일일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성경 본문의 어떤 이유를 설명 안 하고 있지요.
근데 뭐 학자들은 아주 다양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게 학자들의 견해이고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기간의 차이는 있죠. 40일, 80일. 기간의 차이는 있지만 회복이 필요한 산모. 출산했으니까 모든 부분에 오랜 시간 회복이 필요한 거죠. 회복 필요한 산모를 배려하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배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2절부터 1절부터 5절에서 말씀하신 핵심이 그 내용인데 배려입니다. 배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6절부터 8절에 들어가면서 이제 정결 기간을 마친 산모가 드려야 될 정결 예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번제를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어린 양 번제를 위해서 1년 된 어린 양을 가지고 드리고, 그 다음에 속죄제를 위해서 비둘기를 드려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자, 여기서 번제는 조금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떤 헌신한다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근데 속죄제는 어떤 의미를 그 안에 담고 있죠? 죄에 대한 개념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출산은 축복인데 창세기 1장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서 충만하고 번성하라 그랬는데 분명히 하나님의 복인데 왜 여기에 죄라는 개념이 들어갔을까? 그래서 왜 하나님은 속죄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을까? 이 내용이죠. 여러분, 출산은 죄의 결과 아닙니다. 축복입니다. 그런데 출산 과정에서 많은 출혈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레위기 17장 11절은 말씀합니다. 피는 생명이라 그랬어요. 피에 생명이 있다. 피는 생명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피를 출산 과정에서 과다하게 흘러나오는 거죠. 그러면 고대 세계 같은 경우에 그 피를 뭐 태운다든지 아니면은 그 피를 어떻게 땅에 뭐 스며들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생명체를 죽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정한 것으로 간주한다. 그것이죠. 그래서 뭐냐면은 하나님은 속죄제를 반드시 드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속죄제뿐만 아니라 또 번제를 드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감사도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여인이 출산한 산모가 40일 동안 80일 동안 성물도 못 만집니다. 성소에도 못 들어가요.
부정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뭐냐면은 40일, 80일 지나면은 예배도 드릴 수 있고 일상의 삶으로 돌아오고 공동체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 돌아온다는 거죠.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속에 번제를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6절에서 8절 말씀에서 그 말씀을 하면서 중요한 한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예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 그게 지금 여기에서 번제는 1년 된 어린 양을 드리라 그랬죠. 속죄제는 집비둘기, 산비둘기 이렇게 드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두 가지 제물을 드려야 되는 거지요. 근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는 어린 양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둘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누가복음 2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8일째 되는 날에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갔어요. 그때에 육신의 아버지 요셉이 뭘 드립니까? 비둘기를 드려요. 가난한 자를 위해서 하나님의 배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 산모의 출산과 관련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연약한 자, 출산하고 난 이후에 가장 연약해진 상태 있죠. 그 연약한 자를 보호하시고 그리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은 그리고 그 배려하실 때도 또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또 이렇게 또 배려해 주시고, 굉장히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세밀하게 배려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 있을 때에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우리 기도 안 들으시고 하나님은 우리 길을 다 막으시고, 이러면서 그들이 불평을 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40장 말씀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눈을 들어서 한번 만상을 봐라. 우주를 바라는 거죠. 만상을 수요대로 이끌어내시고 그 이름을 다 부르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별의 이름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별의 개수가 몇 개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몰라요. 뭐 금성, 뭐 수금자, 목토, 우리 주변에 뭐 도는 별들, 뭐 안드로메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그 이름을 다 알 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수요를 만상대로 이끌어내시고 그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우주 세계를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세밀하게 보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주를 누구를 위해서 만드셨어요? 처음에 아담을 위해서 만드셨죠.
그러면은 아담을 위한 배려와 아담을 위한 관심은 얼마나 지극하냐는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 12장 17절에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심지어 머리털까지 세심 받을. 그 단어의 정확한 의미 이거거든요. 과거에 세셨어요. 그런데 세심의 그 어떤 효력이랄까 유효함이랄까 그게 지금까지 미치는 거예요. 그거는 과거에 세셨지만 지금 또 아신다는 것은 지금 또 뭐예요? 하나님은 세우고 계신다는 거예요. 시간 많아가 세십니까? 뭐죠? 관심이거든요. 너무너무 세밀한 관심을 가지신다. 그래서 시편 139편에서 다윗은 이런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그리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아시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나의 모든 길과 내가 하는 모든 것을 아시고 내 행위를 익히 아시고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앞뒤에서 나를 안아주신다. 여러분, 손자가요, 아니면 자녀들 어릴 때 너무 귀여울 때 이렇게 뒤에서 안아주잖아요. 왜 하나님 우리를 안아주실까요? 우리 뒤에서 이렇게 그 넓은 팔로 이렇게 안아주신, 왜 안아주신? 너무 사랑한다는 거거든요. 너무너무 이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향해서 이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산모의 출산 과정을 통해서 한 번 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라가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첫 번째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내일은 주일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혹시 길과 밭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딱딱하게 굳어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굳어 있지 않습니까? 염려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내 마음밭이 가시밭이 돌밭이 되지 않았습니까? 가시도 뽑아내고 오늘도 돌도 굴려내고, 그리고 딱딱한 내 마음을 성령의 쟁기로 모든 것을 다 갈아엎어서 정말 옥토와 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준비하는 오늘 한날 되어서 내일 말씀 받을 때 옥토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 맺는 귀한 나 자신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정말 우리를 배려하시고 정말 우리를 세밀하게 살피시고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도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예수님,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오늘 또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관심과 배려와 사랑을 베푸시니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도 예수님의 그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이루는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여 거룩한 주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밭을 아버지 다시 한번 둘러봅니다. 하나님, 내 마음밭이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옥토가 되어 있는지, 아니면 가시밭이 되어 있는지, 돌이 어디서 날라와 있는지, 하나님 아버지 길가밭이 되어 있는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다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여 내 마음을 허락해서 아버지 내 마음이 아버지 딱딱한 하나님 아버지여 길가밭이 되어 있는지, 전능하신 주여 우리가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코로나 인해 굳어져 있다면은 하나님 그것을 아버지 성령의 쟁기로 갈아엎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염려했다면은 가시가 아버지 깊이 뿌리를 내렸다면 그 가시를 뽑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돌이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재리의 염려로 하나님 아버지여 돌이 들어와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돌을 다 굴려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마음밭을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나님 아버지 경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풀을 아버지 세밀하게 다 뽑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하나 뽑아내기를 원합니다. 세밀하게 굴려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것도 뽑아내게 하시고 저것도 굴려내게 하시고 하나님 또 다른 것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처리함으로 인하여 우리 마음밭이 옥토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랑을 만들기를 원합니다. 크게다가 하나님 아버지여 씨를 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30, 110에 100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의 삶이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원동교회가 정결한 교회 되게 하시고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열매 맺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풍성함이 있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 생명으로 넘쳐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 지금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치유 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주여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속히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후유증이 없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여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